이른 새벽? 새벽은 아니고 오늘 지금 현재 시각 8시쯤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최기사입니다. 여기는 양주시에 있는 그 아울렛 같은 LF 스퀘어? 하여튼 여기 부분 천정에 부분 철거를 하러 왔습니다. 여기에요. 여기는 의자하고, 안녕하세요. 예. 예. 요거를 철거할 겁니다. 요거 위에 몇 군데서 또 작업을 해야 되니까. 예. 자, 중한마형 소방 라인하고 전기선 정리하고 있네요.
전기라인. 그 다음에 크게 안 쳐볼 거야.
예.
잘라가지고.
이 천정 내려앉으면 어떻게 할래요?
아, 여기 잡아줘가지고 상관없어. 각 파이프가 다 잡고 있잖아, 사각으로.
그래서 하나라도 빠지면은 조심해야 된다는 거.
상관없다고.
점점 날씨는 더워지고요. 가면 갈수록 힘들어져요.
응.
아, 그래도 이걸 해갖고 또 한 대가리 벌어 모여야죠 또.
에이.
예?
점심시간입니다. 오늘 중한마 형님이 철거를 꼴랑 요구해놓고 보셨죠? 예,
위험하다고.
예, 높은 데서 작업하는 거 위험합니다.
일주일에 많이 하면 작년에 거의 풀이었는데 올해는 거의 한 3, 4일, 3일이나 4일 할까 말까.
중한마 형님은
응?
우리나라 지금 저기 뭐야 크게 그 양대 산맥 당이 있잖아요.
응.
예, 보수 당이 있고 진보 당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어떤 당을 좀 지지를 합니까?
응. 응. 그래도 우리가 지금 사람들은 그래도 뭐냐, 그렇지, 보수가 낫지, 진보보다는.
보수입니까? 보수가 근데 워낙에 똥탕을 많이 쳤잖아요.
그렇지, 기존의 사람들이 다 그래서 등을 돌린 거 아니야.
뭐가 맞다 뭐가 옳다 이런 게 좀 판단하기 힘드네요.
그럼. 근데 솔직히 전체적으로 이제 뭐 정치가 뭐고 이제 좀 연세 드신 분들은 좀 이제 뒷전에서 물러나고 세대 교체를 해야지 뭐든지.
예. 예. 젊은 좀 피가 수혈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뭐든지 이렇게 그 사람들의 기득권도 내주고 젊은 사람들이 아무리 뭐래도 좀 지켜봐주고 그래야지. 근데 너무 그 사람들이 너무 너무 자기 그렇지 기득권을만 챙기려고 하면 안 되지.
기득권?
예, 젊은 사람들도 하는 것도 지켜봐면서 안 되는 부분들은 또 뭐라 그러고 그래야지 우리나라 발전이 있지. 계속 자기들 기득권을 세력을 갖다가 계속.
오늘 그 네이버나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 중에 뭐가 있었냐면 그 혼자 사는 남자가 그러니까 3, 40대에 혼자 사는 남자가 전체 인구에서 제일 많답니다. 그러니까 근데 여자들은 혼자 사는 여자들 아니 그 인구조사 통계에 있기야 있겠지만 남자 3, 40대가 제일 많이 그 분포가 돼 있답니다.
여자들도 혼자 사는 여자들 많아. 아니야, 많아, 여자들도. 여자들도 혼자 사는 여자들 엄청 많아, 서울에.
그래서 그 여성가족부 장관 진선미 장관이 남자 혼자 사는 남자들 있잖아요. 3, 40대 그 사람들 만나서 이제 요즘 1인
음. 계속 독려하겠지. 빨리 장가도 가라 그러고 뭐 이렇게 뭐 정책을 세워야지.
그러니까 1인 가구가 너무 많이 늘어나가지고 요즘 4인 가구 정책이 아니고
그럼. 최고 문제는 뭐냐면 결혼해가지고 애들을 갖다가 키울 수 있는 그런 여건들이 굉장히 힘들어, 우리나라는 애들.
그거는 어쨌든 일자리겠죠.
그렇지, 일자리도 그렇고 애들 키울 수 있는 그 여건.
일자리와 주거, 주택, 그 이제 집을 이제 살 수 있는 거 둘 중에 하나라도 좀 이렇게 좀 젊은 사람들한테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면 참 좋은데, 그죠?
그럼. 그렇지. 아이, 근데 우리 같이 노가다 하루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은 그냥 씨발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사는 것밖에 없지 뭐. 일이나 많이 하고 뭐. 벌없이 뭐 씨발 서울에 콧구멍 그 월세 내고 산 사람들은 정말 빡빡해.
이제 그래서 이제 나이 먹으면 이제 다리 힘 빠지고 그러면 이제 다 고독 사는 거야. 그래서 나이 먹은 사람들은 시골에 내려가봤자 뭐 부모들 다 돌아가시고 누가 있겠어. 그러면 혼자 그냥 나이 먹으면 힘 빠지면 그냥 고독 사는 거야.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할 건데 뭐. 안 그래? 그래서 자야 되겠다 이제. 자야 돼. 그만 노가리 씹으려고 이제 자야지. 뭐 야간해야 되니까.
오늘 야간 작업해야 되니까.
반출해야지.
예.
이거 뜯고 저거 하고 5시에 스탠바이 해야지. 저거 싹 뜯어놓고. 아이고 최기사도 씨발 일이 없어가지고 큰일이네.
최기사가 일이 없으면
요즘 힘이 없잖아.
최기사가 일이 없으면 이거 대한민국에, 예?
그렇지. 아이고 작년에 비하면 작년에는 엄청 바빴잖아 우리가.
예.
정신없었지 작년에. 근데 올해는 완전 헛방이네 이거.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자신감 하면 또 중한만데 그죠?
다 이거 일이 없으니까 뭐 씨발.
어디 가서 큰 소리도 못 치고 현장 가서 이제 그 큰 소리 빵 치고 나오지도 못하고 이제 아 네네 하면서 일한다. <laughs>
아이고 곰빵도 못 와갖고 이제.
몸빵요?
작년에 곰빵을 많이 했지만 무릎도 아프고.
무릎이 많이 아픕니까?
그냥 곰빵 안 해.
자세가 꼭 그거 같습니다.
거지.
아니 그거 말고 부처님 있잖아요. 부처님.
노숙자?
진짜 부처님이 저기 어딘지 불상, 그다란 불상이 있거든요.
저기 거기 있잖아. 거기 가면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딱 그 자세입니다. 그 자세. 부처님이 누워있는 자세. 야, 내가 이거를 자료를 찾아서 똑같이 내가 올려드릴게요. 부처님이 누워있는 것 같습니다. 미소 한번 지어주세요.
안 돼, 이빨 때문에.
그러니까 이빨은 안 보이고 미소. <laughs> 부처님이 누워있는 것 같습니다. 도가 튀었습니다.
영상도 많이 못 찍어가지고 일하는 게 뭐, 일을 많이 찍어야지.
이로요.
담배 피우고 바람 쐬러 가자.
그러시죠. 바람 쉬러 가시죠. 아, 이게 지금 뭐죠? 만든 게?
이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예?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이거.
어떤 거?
이거 지금 걸리는 거 있잖아요.
아,
이제 이거 합체하면
합체가 되구나. 와, 그럼 엄청 크겠는데?
그죠?
예? 이 금속 하고 나서 위에 뭐 밑에는 무슨 뭐 나무로 붙이고 그러는 건 없고 전부 다 오로지 금속만.
아니요, 아마 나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나무를 또 거기서 모양을 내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이거는 다 그 절곡집에서 다 갈바 다 접어서 오셨겠네.
예, 접고 이런 건 저희가 자르고 각 치는 건 절곡은
여기 와서 이제 조립하시고. 아, 용접 잘하시겠네요.
용접이요? 저희 사장님이 잘하시죠. <laughs>
사장님도 잘하지만 지금 되게 잘하시겠는데.
제가 이제
야, 또 이거 무거운데 이거 시공
저희 아이고, 이거 뭐
안에서 용접을 못 해가지고
그렇지, 뜨거워 가지고.
못하게 할 거야.
예, 아예 못하게 하더라고요. 여기는
아예 안 줘.
예?
여기서 용접을 아예 못하게.
옛날하고 틀려. 아예 못하게 해. 이거 불난다고.
그래요? 와, 불난다고?
예, 다른 데 같은 경우는 했거든요.
이거 어떻게 옮겼어요, 근데?
이거요?
예.
넷이서 이렇게 들고 왔죠. 네,
와, 보통 일이
엄마하고
아니요, 손으로 이렇게.
아니네.
혹시 하시면 얼마나 걸릴까요?
우리 왜 그러냐면 최대한 손님들 오는 시간을 피해서 하려고 좀 늦게 하려고 그래.
시간요?
아, 근데 지금도 슬슬 살살 빠질 때가 돼가지고 손님들이.
손님들이 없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좀 이따가 상관없어.
살살 뺄게요.
어차피 손님 없는 게 더 낫잖아.
예. 너무
그럼 한 2시간 정도 하세요?
예.
아니야, 12시까지 해야 돼.
12시까지. 예.
12시까지요?
한 4시간, 5시간, 5시간, 6시간.
최소한 4시간 해야지. 왜냐면
뒤져요, 뭐, 지금. 안 그래도 좀 쉬어야 되는데, 좀
이 봐봐, 양이 많잖아.
네,
쉬어갖고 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저녁에 힘이 없거든.
네,
자꾸 와서 갖고 막, 그러니까 힘이 더 없어지고.
네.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니까 저희가.
그거야 그렇지만은 뭐,
네. 주간에는, 야간은 뭐 그렇다 쳐도 주간에는,
우리는 반칙으로 하는 거야. 뭐 용접하고 이런 거 아니니까.
여기가 저 아울렛이죠?
네, 아울렛이요.
그러니까 아울렛은 저거 뭐예요?
아까 우리 카 어디 갔지? 있구나.
신상품이 아니잖아.
신상품도 팔고 근데 대충 약간 상품들을 할인해서 파는 데죠.
예.
많이 할인해서.
이거 뭐 LF면은 회사 어디지?
네. LG 그, 네, LG 계열이.
LG 계열이에요? 아, LG하고 롯데하고 참 갑질 많이 하던데.
네. 아니, 아니.
<laughs> 예? 롯데 안에 들어가 봤어요? 일하러 안 들어가 봤죠?
에, 예, 예.
아, 속 시끄러워요. 여기도 뭐 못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는 거니까.
아, 그거는 그렇지.
저희도 뭐, 이렇게 일하시는데 옆에서 뭐라 하기도 좀 그렇잖아요.
예, 그렇지. 어쩔 수 없죠.
네, 담당자님은 누구세요?
담당자요?
네. 네.
저기.
그 야간 때, 야간 작업도 또 따로 쓰셔야 돼요.
예.
광고로 오셔도.
아, 근데 우리 저거 어디 갔어?
뭐
명찰.
몰라. 이렇게
아, 우리가 명찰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경찰, 경찰, 경찰 갖고 계셔야 되는데.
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여기 명찰 있어.
있을 거야.
네.
모든 작업은 현재 시각 몇 시예요? 아, 최기사입니다. 현재 시각은 12시 30분. 이쪽에 있는 거 지금 이제 다 치우고, 천장도 다 치우고 이제 내일부터 금속하고 뭐 다른 작업하시는 분들 들어와서 작업하실 거예요. 1차적으로 저희가 이제 여기 있던 테이블, 의자, 폐목하고 이 안에도 원래 의자하고 테이블이 되게 많았는데 다 치웠습니다.
많이 나와 지금. 아유, 쉬엄쉬엄 사고 없이 끝났네 또 현장.
아휴, 오늘 내랑 둘이서 야간한 건 처음이다, 그죠?
왜 이 앞 했잖아 거기 일산에서.
둘이서 한 거.
그때 진짜 힘들었지 그때는.
아, 바닥 깨는 거?
그래 씨발 그 동선이 멀어가지고 그냥 마대 한 20장 가지고 계속 돌려가면서 고생 많이 했어 그때.
네.
그때 고생 많이 했지.
집에 가서 샤워해야죠.
그럼 씻고 이제 자야지. 시원하게 맥주랑 함께 먹고 자야지.
욕받습니다.
고생했다. 가자 이제.
손 한번 들어주세요. 웃어주세요.
피곤해 죽겠다. 아, 아침 축구 보느라고 늦어가지고.
아, 가보니까 형 지금 거의 잠 못 잤구나. 그 축구 때문에.
그래 축구 때문에 3시에 일어나가지고.
그런 게 축구가 뭔지.
그래도 결승 올라갔으니까 아마 우승할 거야.
이야.
또 축구인을 한 사람으로서 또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응, 아마
청소년 대표팀한테.
우승할 거야. 내 보기에는 굉장히 대진도 좋고 잘할 거야.
네.
워낙 수비들이 잘해가지고 공간을 안 내주잖아. 수비들이. 수비가 내 보기에는 역대 청소년 축구 청소년 대표들 중에서 최고 잘하는 것 같아. 수비 간격이 촘촘하잖아. 공간이 없잖아. 타이트하잖아. 원인이 그거야. 이번에 올라가는 것은 수비 라인이 굉장히 좋아. 막 어제 같은 거 포백 했잖아. 포백. 포백.
아.
파이브백까지 가지고 가자 이제. 그만.
바이바이.